최근에 뭐 탈시설이라는 이슈가 자꾸 뜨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막 가슴이 콩닥콩닥해요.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고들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생들 많으세요. 아이고, 예. 여기 안에는 지금 그럼 몇 분이 생활하시나요?
11분이요.
11분이.
11명. 방이 지금 한 서너 개 보이는 것 같은데?
방은 6개 있고요.
방이 6개예요?
예, 교사 방이 1개 있고 총 7개 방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방 하나에 두 분씩 쓰시나요?
한 분, 두 분 그렇게 해서 세 분까지도.
세 분, 예.
혼자 혼자 다 따로 쓰면 더 편리한가요?
태대언니가 말을 못하잖아요, 원장님. 표현도 안 되고.
대화가 되는 분하고 같이 쓰고 싶다는 소리.
아, 그러니까 같이 도와주실 수 있어서 오히려 두 분씩 쓰면은 더 좋은 면이 있다 그 말씀 하시는 거죠?
네. 그런 면도 있고 이제 예. 또 친한 분하고도 같이 쓰고 싶기도 하고 어떤 분은 이제 자기 혼자 쓰고 싶다면 이제 혼자 이제 쓰시고.
예, 예. 그렇지. 각자 다 취향이 좀 다르실 수 있죠.
네.
원래 댁은 어디세요?
면목동, 중랑구.
면목동. 지금 이제 그러면 면목동에 있는 집이 더 좋아요? 여기가 좋아요?
여기가 더 좋아요.
<laughs> 이건 아주 편리하게 돼 있네요. 이런 제품이 나온 지가 얼마나 됐나요?
한 2, 3년 정도, 네, 얼마 안 됐습니다.
2, 3년 정도 됐어요?
네.
여기 들어와 있는 이 여러 가지 시설이나 기자재들은 다 최신 제품들인 것 같네요, 보니까.
저희 컨셉이 호텔이라 여기에 최대한 이용자들이 불편하지 않고 여기서 지내고 갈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제일 장기간 머물 수 있는 기간이 얼마?
1년에 30일.
1년에 30일까지는 여기를 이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건가요?
네, 네, 네. 뭐 상황에 또 어려움이 있으면 저희가 운영위원회에서 이제 회의를 거쳐서 한번 연장할 수 있는데 일단 기본은 1년에 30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주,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네.
네. 저희가 유니버설 디자인 자문 받아가지고 이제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게 최신 디자인이군요, 그러니까.
리모델링 할 때. 네, 네, 네.
한아름이 생겨서 저는 너무 개인적으로 감사드려요. 왜냐면은 우리 아이를 지금까지 제가 21살인데 키우면서 어느 곳에 맡겨본 적이 없어요. 저희 가족들이 100% 케어를 했는데 어디를 갈 때도 우리 가족 외에 사람을 또 써서 집에서 돌보고 그랬었거든요. 그랬는데 이 한아름이 생겼다고 해서 바로 와봤어요. 실은. 와서 1박 2일을 두 번 체험을 했거든요. 저희 아이가. 그랬는데 너무너무 좋아서 이건 정말 더 확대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2월 말쯤에 실은 한 5일 정도 더 하려고 전 예약까지 해놓은 상태거든요. 우리 아이들한테 너무 좋더라고요. 일단 아이가 가고 싶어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이런 곳이 조금 더 늘어나면 어떨까. 특히 중증 뇌병변 장애 아이들 맡길 곳 정말 없거든요. 그리고 이곳이 제가 알기로는 시장 30일이에요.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이.
1년 동안에 30일이라는 거죠?
네네네.
정말 필요한 것 같아서.
시설을 계속 늘려가야 되겠죠.
네.
여기는 좀 최근에 마련된 시설이기도 하고 그래서 시설도 비교적 최신식이고 좋은 편이고 저희 집안에서도 오랫동안 누워 계시다 가신 분이 계시는데 그때는 없었던 시설들이 몇 개 눈에 보이네요. 네, 그래서
아무튼 서울시의 전폭적인 지원으로 이렇게
저는 우성원에 거주하는 유재명의 엄마인데요. 저는 사실 여기에 와서 너무 행복해요. 우리 아이가 여기 들어와서 운이 좋아서 또 다행히 자리가 나서 정말 또 선생님들 이렇게 저렇게 지켜보면 정말 사랑으로 잘 보필해 주시고 또 시설도 다 새롭게 또 단장해가지고 좋은 시설에 지금 거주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최근에 뭐 탈시설이라는 그런 뭐 이슈가 자꾸 뜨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막 가슴이 콩닥콩닥해요. 왜냐면 혹시라도 우리 아이가 여기서 쫓겨날까 봐. 우리 아이 같은 경우는 24시간 케어를 받아야 돼요. 왜냐면 혼자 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케어를 안 해주면 정말 우리 아이가 있을 곳이 없어요. 여기 벗어나 집에 가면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거 밥 먹이는 것밖에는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시설이 줄어들어야 되는 게 아니라 늘어나야 돼요. 왜냐면 지금 저와 같은 엄마들이 많이 울면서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자리가 없어서 못 들어오는 분들이 참 많아요, 사실은. 저는 뭐 큰 거를 뭐 화려한 그 장애시설을 원하는 게 아니라 누구든지 들어가고 싶을 때 또 케어받고 싶을 때 그런 환경이 조성되는 그런 복지 국가가 됐으면 싶어요. 지금도 우울증에 걸리고 부모들이 지금 힘들어서 그런 분들이 많아요. 저한테도 여기 어떻게 들어오느냐고 많이 문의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아마 서울시의 담당 주무관님도 엄청 전화 많이 받으실 거예요. 우리 아이 가야 되는데 해서 아마 줄을 제가 127명인가 줄지어 있다는 말씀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뭐 시장님 여러 이슈가 많을 테지만 아유 저희 그냥 잘 지원해 주세요 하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요.